같이 가즈아님 자동 공유 감사합니다. 음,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댓글 좀 달아주시고. 자, 위에가 팔 번입니다. 팔 번. 자, 이십 번. 자, 이십일 번. 이십오 번. 그 다음에 삼십칠 번. 사십사 번. 팔 번. 이십육 번. 이십구 번. 삼십사 번, 삼십팔 번, 사십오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십칠 번, 이십사 번, 육 번, 십오 번, 십육 번, 이십일 번, 이십오 번, 이십육 번, 육 번, 칠 번, 구 번, 이십구 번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 되겠습니다. 이게 팔 번입니다. 그리고 이십 번하고 이십일 번 연번이 있고, 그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오, 오, 육, 팔, 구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 연번, 연번 했네요. 그 다음에 십오, 십육, 그 다음에 이십오, 이십육, 육 번, 칠 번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자동입니다. 네, 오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삼 번, 십일 번, 삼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이십육 번, 삼십삼 번, 십 번, 십이 번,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사십일, 사십이, 일 번, 오 번, 십팔, 이십, 이십오, 이십칠, 삼, 사, 이육, 삼, 사, 삼, 구, 사, 삼. 네, 삼팔, 삼구, 삼구가 있고, 그 다음에 삼, 사 번이 있고, 사일, 사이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잘 선택하셔서 좋은 번호 잘 골라가세요. 감사합니다.